초초초 역세권 역에서 이 분 거리 압도적 원탑 초역세권 아파트가 단돈 삼천만 원, 삼천만 원대면 입주 때까지 더 내는 게 없이 그냥 쭉 가는 그런 아파트가 있습니다. 중도금도 무이자라 자금 걱정 필요 없고 입주가 이천이십팔 년 칠월인데 이때쯤 되면 이곳은 일자리가 너무 많아서 집 달라고 아우성치는 그런 곳이 될 것입니다. 서울까지 지금도 삼십 분대 쾌속 교통망이라 이런 곳은 정말 찾아보기 힘든 곳인데 어디인지 여러분한테만 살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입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 정말 놀랍게도 계약금 오 퍼센트면 되고요. 중도금도 무이자로 초기 자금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육 개월 후 분양권 전매도 가능해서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들도 관심을 집중하고 계십니다. 너무나 인기가 많은 아파트이니 빠르게 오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해 가십시오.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육공공 오공팔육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자, 제가 그렇게도 소리 높여 외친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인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어디 가나 그 지역에서 똘똘한 한 채가 다른 아파트들보다 유난히 비싸다는 걸 제가 알아냈습니다. 강남이나 판교는 말할 것도 없고 용인 상현동에서도 광교 더 자이 더 클래스가 유난히 비싸고 수지구 풍덕천에서는 이 편한 세상 수지가 유난히 비쌉니다. 자이 더 클래스와 포레나 상현의 아파트값 차이는 무려 육억이나 납니다. 광교 자연앤 힐스와 더리브 아파트 차이는 칠억이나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역세권이냐 아니냐, 초중고가 앞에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바로 앞에 전철역이 있는 우리 용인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야말로 처인구의 모든 아파트의 압도적 원탑이 되는 것입니다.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덟 개 동 총 팔백육십 세대로 고림지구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고진역이 있어서 도보 이 분이면 되고요. 서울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아파트 현장 주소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육사육 다시 일 번지입니다. 평형대는 삼십 평, 삼십사 평, 사십삼 평 중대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천이백삼십칠 대로 세대당 일 점 사삼 대 일입니다. 용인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는 모두 남향 위주의 배치, 포베이 구조와 일부 타입별 알파룸, 팬트리, 드레스룸, 발코니 확장 등 공간 활용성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고급 자재와 세련된 인테리어로 실용성과 품격 모두 만족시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입주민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주민카페, 도서관, 스터디룸 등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돼 있어 생활의 질을 높여줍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경안천 수변공원이 있고 사천사백육십이 평의 대규모 근린공원이 조성될 예정이기 때문에 힐링 라이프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를 지금 꼭 사야 하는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압도적 일 위 아파트만 오르는 신기한 현상 기억하고 계시죠? 우리 아파트가 왜 압도적 일 위인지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초초초 역세권 역에서 이 분 거리라는 거예요. 현재도 고진역 이 분 거리이고요. 거기다가 경강선 라인이 연장되면 더블 역세권이 될 것입니다. 또한 세종포천 고속도로, 수도권 순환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이용이 편리하고 동용인 아이씨 신설 예정으로 강남과 송파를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교육 인프라가 최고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부터 초중고가 다 있어서 지금 당장 이사를 가도 학교 다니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 고진초, 고진중, 고림고등학교가 모두 있어 자녀들이 안전하게 도보로 통학할 수 있습니다. 학원가도 초중고가 밀집한 곳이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생활 인프라가 이미 쫙 깔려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농협 하나로마트, 롯데시네마, 스타벅스, 용인 서울병원, 용인 공영버스 터미널, 용인시 실내체육관 등 생활 편의시설이 두루 갖춰져 있어 풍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게 대박인데요. 일자리가 매우 매우 풍부합니다. 처인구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지금 막 공사를 시작하거나 할 예정인데요. 요즘 한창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에 수출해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현재 원삼면에 일 팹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처인구 원삼면에서 이십 킬로미터 반경에 있는 도시들은 집이 없어 난리입니다. 일 팹이 칠십 퍼센트 끝나면 이 팹, 삼 팹, 사 팹 공장이 연이어 공사를 합니다. 어제 들은 이야기인데 원삼면에 시월에 들어올 인력들로 방을 구하는데 이십오 평을 삼천만 원에 백팔십을 주어도 못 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아파트에서 원삼면까지는 십 킬로미터 내지 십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니 입주 때가 되면 얼마나 난리일지 짐작이 가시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약 칠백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백육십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다 집을 얻으려면 처인구는 천지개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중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처인구의 대장 아파트로 역에서 이 분 거리, 초중고가 바로 앞에 있고 근린공원이 사천사백육십이 평이나 바로 앞에 있고 경안천 수변공원 인프라가 이미 확충되어 있는, 그리고 바로 옆 상업지구가 펼쳐져 있는 대장이 안 될래야 안 될 수 없는 대장 아파트입니다. 다섯째, 가장 중요한 것, 중도금이 무이자입니다. 중도금 무이자인 거 대광밖에 없습니다. 계약금은 입주 때까지 오 퍼센트면 끝입니다. 가격도 합리적 분양가로 미래에는 가장 많이 오를 아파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전국에서 가장 많이 오르고 있는 처인구 땅값, 자재값 폭등하고 이제 이 가격으로 어떤 신축도 못 삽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거기다 계약금도 오 퍼센트면 되고요. 중도금도 무이자입니다. 분양가는 칠십오 제곱미터, 이것이 삼십 평인데 오억대 중후반부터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인데 육억대 중반부터고요. 백십 제곱미터는 사십삼 평형인데 팔억대 초반부터입니다. 주변에 고진역 힐스테이트 작년에 입주한 아파트가 칠억 원에 나와 있으니 지금 네이버에 가시면 칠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육억대 중반부터니 너무나 저렴한 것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위치입니다. 위치가 가격을 결정해 줍니다. 앞으로 역에서 이 분 거리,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다른 곳 오를 때 훨씬 더 많이 오를 것입니다. 특히 옵션을 다해도 가격이 천만 원대라 지금 용인 푸르지오 아파트가 다 계산해보면 용인 푸르지오 아파트는 옵션을 다 넣으면 삼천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그리고 무이자가 아니에요. 후이자예요. 그러면 후이자면은 삼천만 원이 또 넘어갑니다. 그거 두 개 합해도 육천이잖아요. 그러니까 대광 로제비앙이 원래는 팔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거 다 합하면 이천만 원 차이밖에 안 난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역세권이잖아요. 초초초 역세권이잖아요. 초초초 역세권을 이천만 원 더 비싸게 주고 샀다고 해서 나중에 가격 차이가 이천만 원만 나느냐? 아닙니다. 이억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지금 비슷하게 들어가요. 둘 다 오 퍼센트잖아요. 오 퍼센트는 어, 푸르지오도 한 삼천만 원대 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광 로제비앙도 삼천만 원대 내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 총 계약금의 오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중도금 무이자라서 다른 아파트들보다 중도금에서만 삼천만 원 이상 쌉니다. 분양권은 육 개월 이후 전매 가능하고요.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팔 년 칠월입니다. 빠르게 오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에 있으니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육공공 오공팔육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